제가 정말 아무 계획 없이 일단 카메라부터 켰기 때문에 속지를 고르기 전에 쓰고 싶은 떡메를 먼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어떤 떡메를 쓸지 고르면 속지를 고르기도 편하니까 보통은 그 <laughs> 반대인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두 개를 골라서 약간 여름 느낌이 나는 다꾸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속지를 약간 시원한 색감이 좋긴 하겠죠? 초록색이나 아니면 파란색? 아니면 다른 속지들을 좀 꺼내볼까요? 다꾸 메이트 동생이 선물해준 이런 디자인 페이퍼도 있어서 한번 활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계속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이 무지 속지에 이런 디자인 페이퍼 하늘 색깔 두 장을 붙여서 속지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 페이퍼를 붙이고 펀치로 구멍도 뚫어왔어요. 이제 저는 항상 위아래에 마테를 붙여주는 편인데 오늘은 어떤 마테를 붙일지 이 두 개가 약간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laughs> 이 두 개는 아미파 제품인데 이렇게 금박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예쁜 마스킹 테이프예요. 파란 속지에 근데 둘 다 잘 어울리는데? 떡메랑 조금 비교를 해볼까요? 노란색이 나으려나요? 녹색이 나으려나요? 결국 초록색 수박 마스킹 테이프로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아직 이 제품은 다꾸에 한 번도 활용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그럼 위아래로 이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다 붙여줬으면 이제 커다란 떡메들을 먼저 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테두리를 잘라서 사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쁘다. 이거는 사실 떡메모지가 아니고 이렇게 스티커로 된 그림이에요. 이렇게. 그럼 얘는 여기 붙여주고 얘는 자리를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얘는 붙일 때 수평을 잘 맞춰줘야 돼요. 아! 안 돼! 안 돼! 큰 고비를 무사히 넘겼습니다. 이 하트는 이쯤에 이렇게 중간을 걸치게 배치를 해줄까 생각 중이에요. 여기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그럼 풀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오늘 여름 다꾸니까 조금 시원한 느낌이 나는 스티커들을 많이 사용을 해줄 건데 한번 스티커를 골라줄게요. 저번 하울에서 소개해드린 이 말풍선 스티커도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서 꺼내볼게요. 이렇게는 아직 뜯어보지도 않은 제품인데 이 두 개는 오늘 알파문구에 가서 사온 스티커고 이 제품은 역시나 오늘 다이소에 가서 사왔어요. 이거는 저번 주에 메이드바이에 가서 사온 후카후카 스튜디오의 신상 스티커입니다. 이 젤리 같은 질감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역시나 지난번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이 헬로키티 티셔츠 스티커도 한번 써볼게요. 이 큰 말풍선 스티커 먼저 배치를 해줄게요. 다음은 키티 스티커로 캐릭터를 먼저 붙여줄게요. 스티커를 붙여주기 전에 먼저 스티커를 잘못 붙여서 구멍이 뚫리는 일이 없게 여기 펀치로 구멍을 먼저 뚫어주고 칼로 마스킹 테이프를 잘라줄게요. 이렇게 칼로 가운데를 자르고 펀치로 구멍을 뚫어줬으면 다시 스티커를 배치를 해봅니다. 우선 얘를 먼저 여기 붙여줄게요. 완전 금태였어요. 저는 여기까지 다 스티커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금박 부분만 스티커가 떼어져요. 너무 괜찮은데?
이 소다키티를 여기 붙여줄게요. 이렇게 나머지 스티커들도 붙여주었어요. 데코템들로 꾸며줘 볼게요. 포도 잘 어울릴 것 같다. 이쁘다. <laughs> 뭔가 되게 하찮고 귀여운 느낌? 아, 고양이 털이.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공감을 하실 거예요. 하늘에서 고양이 털이 내려와요. <laughs> 뭔지 아시죠? 밥 먹다가 입에서 고양이 털이 나오고, 다꾸하다가 스티커에 고양이 털이 나오고, 정말 집안 어느 곳에든 고양이의 털이 있습니다. 환장하겠어요. 이 체리 스티커를 마지막으로 붙여줄게요. 다음에 이 스티커는 원래 이렇게 길게 하나로 연결된 스티커였는데 제가 스티커 바인더에 넣으려고 이렇게 2등분을 해놓은 스티커예요. May Your Day 제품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고 사진들도 너무너무 감성적이고 제 스타일이어서 벌써 이렇게나 많이 썼어요. 이 돌고래들을 이용해줘 볼게요. 어머, 너무 예쁜데? 약간 confetti의 효과를 내는 것 같아요. 다음은 오늘 구매한 이 다이소 스티커로 진짜 confetti를 붙여볼게요. 제가 confetti도 정말 좋아하고 버블 스티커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그 두 개가 같이 있는 스티커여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중간중간에 버블 스티커들도 붙여주고 마무리를 했어요. 오늘 다꾸 아주 금박에 은박에 난리가 났는데요. 그리고 또 이 에폭시 스티커들을 더 사용을 해줘 볼게요. 반짝반짝. 이 제키베어의 요정 스티커를 마지막으로 붙여줄게요.
여기 공간이 허전해서 이 키티 스티커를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걸 붙여주는 게 더 꽉 차 보이고 예쁘네요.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 버블들을 조금만 더 붙여줄게요. 그러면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알파벳 스티커나 숫자 스티커를 붙여주고 끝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꾸를 완성해줬으면 이제 글을 써주도록 할게요. 글씨를 다 쓰고 마스킹 테이프가 튀어나와 있던 부분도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었어요. 여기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또 더 예쁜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